준비해봐.
1장
어떻게 하는지 알려줄게. 1장 준비.
도현이 하나도 안 잊어버렸어?
준비.
야, 벌써.
1. 자, 내가 제대로 할 거야. 1장 준비.
네.
시작. 왜 또 해, 왜 또 해? 아이고, 너무 많이 틀려요, 영광님.
아니, 이거 같아.
오, 날라가.
아! 다 했어.
2장 준비.
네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다 했어.
준비, 출발! 출발이라 그랬어요, 영광님. 영광님, 준비. 진짜 준비. 진짜 준비. 자, 준비. 퇴근.
최근에 뭐야?
회사에서 가는 거.
아니, 너무 했어.
준비. 재택.
아니!
준비, 시작.
아!
뭐라고요? 다시 해봐요.
아, 나 했다고!
더 크게. 폭주하는 김도.
3장. 3장.
3장 준비.
네.
준비, 시작.
아!
뭐라고요?
다 했다. Halmoni 형부가 계속 장난쳐.
잘 해봐.
4장 준비.
네.
시작.
형 10장 이렇게 하는 거야?
4장. 4장 시작. 틀렸어, 틀렸어.
맞아.
4장 보여줄게, 내가.
형아는 형 무서워. 에이, 잘 못하네.
아!